올해 인천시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출생아 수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평균보다 두 배에 달하는 증가폭을 기록한 건데요. 인천시는 지난해부터 시행한 인천형 출산정책의 덕을 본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올해 인천의 출생아 수 증가율이 전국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인천시의 출생아 수는 사천이백십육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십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국 평균 칠 점 사 퍼센트와 비교해보면 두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이와 함께 인천의 혼인 건수 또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같은 기간 혼인 건수는 삼천삼백팔십삼 건으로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인천시는 이 같은 호실적을 지난해 오월부터 시행한 인천형 출산정책 덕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태어나는 모든 아이에게 십팔 세까지 일억 원 이상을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단순히 지원금을 늘리는 차원을 넘어 국가정책의 사각지대를 보완하고 꼭 필요한 곳에 지원을 확대해서 출생정책의 체감지수를 확실하게 높이는 정책입니다.
인천시의 아이플러스 일억 드림 사업을 통해 지난 한 해 동안 임산부 만 팔천 명이 임산부 교통비 오십만 원씩을 지원받았고, 아동 만여 명은 칠 세가 될 때까지 매년 백이십만 원의 천사 지원금을 지급받습니다. 올해는 대상 연령이 이천이십사 년생으로 확대돼 삼만 사백여 명이 혜택을 받을 걸로 예상됩니다. 또한 팔 세부터 십팔 세까지 아동에게 최대 십오만 원까지 지원하는 아이 꿈수당을 통해 올해 사만 칠천여 명이 지원받습니다. 인천시는 시가 추진하는 출산 양육 정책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어 고무적이라며 앞으로 지속적으로 저출생 대응 정책을 발굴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